한국을 빛낸 100명의 위인들 두 번째 시간은요, 바로 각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의 시조였던 동명왕, 온조왕, 박혁거세입니다. 노래 가사에 고구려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알에서 나온 혁거세 이렇게 돼 있죠. 오늘은 요 세 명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구려세운 동명왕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요. 이 동명왕의 정체에 대해서는 아직 뭐 확실하게 딱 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거는 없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교과서에서도 그렇고 대부분 이제 주몽으로 배우기 때문에 주몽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몽은 그 주몽이라는 이름 뜻이 부여에서는 활을 잘 쏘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주몽은 어렸을 때부터 활을 잘 쏘았다고 하는데 그 주몽의 태생에서부터 굉장히 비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제 부여에 금왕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이 왕에게 유화라는 한 여인이 찾아와요. 그래서 자기 좀 살려주세요. 자기 여기 머물게 해주세요. 라고 해요. 그래서 금와왕이 왜 그러냐고 이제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그랬더니 유화가 이야기하기를 자기에게 해모수라는 사람이 와서 자기는 하늘의 아들이에요 이러면서 자기를 꼬신 거예요. 유화가 거기에 이제 넘어갔나 봐요. 그래서 해모수와 하룻밤을 보내고 왔는데 아버지가 당시에 이제 물의 신이었던 하백이었어요. 유화의 아버지가. 그래서 이 하백이 너는 결혼도 안 한 처자가 어떻게 외박을 하고 오냐 이러면서 이 유화를 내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화가 갈 데가 없어가지고 이 금와왕을 찾아온 거죠. 그래서 금와왕에게 머물게 해달라고 해서 이 금와왕이 유화를 이제 데리고 살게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유화에게 어느 날부턴가 이 햇빛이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막 피해도 따라다니고 피해도 따라다니고 하다가 이 유화가 결국에는 임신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임신을 했는데 낳고 보니까 이 사람이 아니고 알을 낳아버린 거예요. 근데 이상하잖아요. 사람이 알을 낳았다니까. 그래서 금와왕은 이 알을 버리라고 했어요. 그래서 개하고 돼지한테 줬는데 개, 돼지도 이 알을 먹지 않았고 그래서 길가에다가 그냥 버렸더니 소하고 말이 이 알을 다 이렇게 피해갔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들판에 버렸는데 오히려 새가 이렇게 와가지고 날개로 이렇게 덮어줬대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깨트리려고 했는데 깨지지도 않아서 아니 그냥 이거 엄마한테 돌려줘야겠다 하고 유화에게 돌려줬대요. 그래서 이 알을 돌려주고 나서 알에서 한 남자아이가 이렇게 알을 깨고 태어났대요. 그게 바로 바로 이 주몽입니다. 이 주몽은 자기가 스스로 알을 깨고 나온 만큼 되게 비범했어요. 7살이 되던 해에는 스스로 활과 화살을 만들어서 이렇게 쏠 정도로 굉장히 비범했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설명했듯이 부여말로 활을 잘 쏘는 사람을 주몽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주몽의 이름이 이렇게 붙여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비범하다 보니까 당시에 원래 이제 금와왕의 아들이었던 대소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이 대소가 왕에게 얘 심상치 않아요. 아버지 자리 뺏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내쫓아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금와왕이 처음에는 내쫓지는 않고 이 주몽에게 말을 이제 키우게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점점 얘가 막 너무 더 잘나지는 거예요. 말랐던 말은 막 살찌우게 하고 말을 막 건강하게 만들고 이럴 정도로 되게 일도 잘하고 이러니까 대소가 다시 한번 아빠한테 가서 부탁을 합니다. 얘 진짜 내쫓아야 돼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를 이 주몽의 엄마였던 유화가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유화가 이걸 듣고 나서 바로 자기 아들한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들한테 가서 너 도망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지금 네 형 대소가 이러이러한 일을 꾸미고 있으니 너 얼른 도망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해서 주몽은 그 이야기를 듣고 친구였던 오이, 마리, 협보 이렇게 세 명하고 같이 도망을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강을 하나 만나게 됐는데 여기 강을 건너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 하늘의 아들이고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는 하백이다. 나 이거 지금 위험에 처했는데 어떡하면 좋으냐라고 이야기를 했더니 그 강에서 물고기와 자라가 떠올라서 이 다리를 만들어 주었다고 해요. 그래서 주몽이 이 다리를 건너서 무사히 도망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뒤에서 쫓아오던 대소의 군대들은 이 물고기하고 자라가 만든 이 다리가 금세 이제 흩어졌기 때문에 따라올 수 없었다고 해요. 그래서 주몽은 졸본 근처로 이제 가게 되었고 여기서 또 세 명을 만나게 돼서 이 세 명과 함께 이 고구려라는 나라를 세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궁궐을 지을 수가 없어서 초막을 짓고 살았다고 해요. 여기까지가 이제 삼국사기에 나와 있는 동명왕 전설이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백제의 온조왕입니다. 온조왕은 유일하게 건국신화 중에서 알에서 태어나지 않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태어난 사람인데요. 왜냐하면 아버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고 어떻게 태어났는지 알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온조의 아버지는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바로 주몽이에요. 주몽이 이제 위에서 부여에서 내려와서 도망치고 있었잖아요. 당시에 졸본 근처에 졸본부여가 있었는데 여기에 왕이 이 주몽을 보고 자신의 둘째 딸을 이제 시집을 보내요. 근데 이 둘째 딸이 바로 소서노고, 소서노에게는 이미 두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비류이고 하나가 온조입니다. 첫째가 비류고 둘째가 온조인데 어느 날 주몽이 여기서만 결혼을 한 게 아니었고 북부여에 있을 때 이미 결혼을 한번 했어요. 그래서 거기 살았을 때 있던 아들이 이렇게 주몽을 찾아오게 돼서 이 아들이 바로 태자에 오르게 되었어요. 이 왕이 유리왕이에요. 그 북부여에서 온 아들이 태자가 되니까 비류하고 온조가 혹시라도 자기 둘이 받아들여지지가 않을까 두려워서 남쪽으로 이제 자기 무리들을 이끌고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어디에다가 정착을 할 거냐를 두고 비류하고 온조의 의견이 나뉘게 돼요. 비류는 그 바닷가 근처에 여기가 좋겠다 라고 했고, 온조는 여기 한수가 있고 한수를 끼고 있고 지금 한강으로 추정을 하는데 이 한수를 끼고 있고 동쪽에는 높은 산이 있고 남쪽에는 넓은 그 벌판이 있고 서쪽으로는 바다가 막고 있으니까 여기가 더 좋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제안을 했는데 비류가 온조의 제안을 거절하고 지금의 이제 인천으로 추정하는 그 미추홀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온조는 자기가 마음에 들었던 그 한수 지역으로 정하게 되는데요. 여기가 지금 추정하는 곳이 현재 송파구로 추정하기도 하고 하남의 그 하남 그 지역으로 추정을 하기도 해요. 아무튼 여기로 이제 정해서 나라 이름을 십제라고 하였답니다. 근데 비류는 바다 근처였잖아요. 그래서 거기가 너무 습해서 살기가 힘들었대요. 그래서 비류가 죽은 다음에 그 무리들이 온조가 살던 곳에 귀부를 하게 되어서 이때부터 이제 백성들이 즐거워했다라는 뜻의 백제라는 국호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온조는 자기 아버지였던 그 주몽을 기리기 위해서 동명왕 사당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또 말갈족을 격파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백제는 고구려의 아들이잖아요. 근데 고구려는 부여의 아들이죠. 그래서 이 백제는 자기네들이 부여를 이어받은 나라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왕족의 성씨가 부여씨였고요. 나중에 이제 성왕에 가서는 국호를 아예 남부여로 바꾸기까지 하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신라의 박혁거세입니다. 박혁거세 또한 알에서 태어났는데요. 어떻게 태어났냐면 당시에 신라에서는 육촌이 있었어요. 이 6개의 촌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 고허촌이라는 곳에 소벌공이라는 사람이 하루는 그 나정이라는 우물에 갔는데 거기에 말이 무릎을 꿇고 울부짖고 있었대요. 근데 뭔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가서 봤어요. 근데 가자마자 말은 사라지고 알만 하나 떡하니 있더래요. 그래서 이 알이 뭘까 해서 이제 깨트려 봤는데 거기서 남자아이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는 알에서 태어난 만큼 굉장히 성장도 빨라서 한 10세가 좀 넘어가면서부터는 성인처럼 그렇게 건장해졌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 알에서 나온 아이를 왕으로 떠받들게 되었고요. 이 아이의 이름을 혁거세라고 짓고, 그리고 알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표주박처럼 생긴 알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박씨라는 성을 지어줬다고 합니다. 이 박혁거세의 왕비였던 아령 또한 비범한 출생 신화를 갖고 있는데요. 아령은 아령정이라고 하는 우물에 용이 하나가 나타났는데 이 용의 옆구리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얘를 데려다가 키우는데 얘가 되게 용모도 빼어나고 덕행도 완전 뛰어나게 이렇게 자라서 이 소문이 이 혁거세 귀에까지 들렸다고 해요. 그래서 혁거세가 이 아령을 데리고 가서 왕비로 삼았다고 합니다. 신라는 이 혁거세 시조뿐만 아니라 시조의 왕비까지 이 신화를 갖고 있습니다. 이 신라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하고 조금 다르게 왕호 변천을 우리 한국사 공부하면 배우게 되는데요. 이 박혁거세 같은 경우에는 거서간이라는 왕호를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박혁거세 왕이 아니고 혁거세 거서간이라고 불렸고요. 그 다음에는 차차웅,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사금, 그 다음은 마립간, 그리고 지증왕에 가서야 왕이라는 호칭을 쓰게 되었고요. 그 전 왕들은 지증왕 전에는 다 자기 이름을 붙였어요. 그래서 혁거세 거서간, 유리 이사금, 그리고 내물 마립간, 이 내물 유리 혁거세 다 이게 사람 이름이거든요. 이름에다가 붙였다면 지증왕 때부터는 그 시호라는 걸 사용했어요. 그래서 죽은 다음에 붙여지는 그 사람의 업적에 따라서 붙여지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제 지증왕 때부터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삼국시대 건국신화는 대부분 알에서 태어났잖아요. 왜 알에서 태어났냐 하면 알은 동그랗잖아요. 이게 태양을 상징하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 왕의 그런 위대함을 나타나기도 했었고, 그리고 좀 평범하게 태어나지 않고 비범하게 태어났기 때문에 더욱더 좀 그런 비범한 사람이다, 위대한 사람이다. 그래서 왕의 권력을 좀 높이기 위해서 이런 건국 신화를 차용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건국시조였던 동명왕, 온조, 그리고 박혁거세 이 세 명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